미역국이나 실컷 먹어 봤으면. 서미경. 쩍쩍 갈라진 손바닥을 빌고 빌며 마른 눈물을 닦아주던 장독들도 실금이 가고 그 집 대문에 붉은 금줄이 걸리던 날, 딸 다섯을 낳고도 먹어보지 못한 미역국. 맨 미역국도 이렇게 맛있더라며 쉬엄쉬엄 쉰을 넘는다. 삼칠일을 먹어도 물리지 않던 미역국. 다섯 딸이 모여 끓이는 미역국. 요양병원에서 돌아와 굳게 다문 입을 웃게 할 미역국을 오래 끓인다. 한 입만, 한 입만을 사정해도 겨울처럼 쨍한 눈동자. 햇살 같던 마음의 금줄을 걷어내는지, 자글자글 끓던 시름을 걷어내는지, 진물은 눈가를 훔쳐낸다. 도착하지 않은 미역국 냄새 속에 눕는 저 늙은 여자.